소수의 두 자릿수의 뺄셈을 해볼 거예요. 자, 첫 번째, 소수 일 소수점의 자리를 맞추어 세로 씁니다. 둘, 자연수의 뺄셈과 같은 방법으로, 방법으로 같은 자릿수끼리 뺍니다. 삼. 소수점을 그대로 내려 찍습니다. 음, 그러면 영 점 영 점 구이 빼기 영 점 오칠을 계산해볼게요. 영 점 구 보시면 여기 이렇게 돼 있죠? 여기 보시면 영 점 구이를 빼기 영 점 오이, 오칠을 잘 빼서 그 다음에 이렇게 안 빼지니까 팔, 십 해가지고 오가 나왔고 이렇게 삼 점 영, 영까지 나왔으니까 이제 영 점 구이 빼기 영 점 오이는 영 점 삼오인 걸 알았습니다. 어려우시면 그냥 구십이 빼기 오십칠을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. 문제. 그럼 여기서 문제를 하나 대볼게요. 여기서 문제 하나. 음, 무엇일까요? 정답은 정답은 영 점 일구였습니다. 어, 잘 해봐봐요. 안녕.